이분의 사주를 딱 보는데요. 꼭 선녀같이 이렇게 예쁜 여자 같아요. 꼭 남자지만. 이게 여신이라고 표현을 하나요? 여신, 남신, 뭐 이런, 뭐 장군이다, 뭐 여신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이분은 여리여리한 선녀 같은 느낌이에요. 남자지만. 이게 좀 생긴 것도 예쁘장할 것 같고 조용조용할 것 같고 성격도 그래 보여요. 근데 조금 집안의 어떤 환경적으로도 좀 좋지 않았을 거고, 풍파가 조금 많았을 거예요. 올해, 이제 30살, 31살, 이제 어떻게 보면 20대 후반부터 점차 점차 이제 좀 자기의 어떤 끼와 재능을 조금 발휘하는 그런 식의 이제 올라가는 추세죠. 이제 이 사람은 앞으로 이제 29세, 30세 이후로 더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하게 들어요.